안녕하세요, 김레일입니다. 김레일의 심즈 실험실. 심즈4에는 되게 다양한 죽음의 원인들이 있죠. 몇 개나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무려 30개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 김레일의 심즈 실험실 주제는 심즈 어디까지 죽어봤니? 오늘은 한번 사망 원인 중에서 좀 특이한 거 한 세네 가지 정도를 선택을 해서 치트 없이 도전해보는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예를 들면 감전으로 사망함, 굶어서 사망함 이런 거 우리가 플레이할 때 많이 봤기 때문에 굳이 오늘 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런 건 좀 특이하지 않나요? 도시 전설로 인한 죽음. 이 심은 끝까지 소문을 믿지 않고 버티다 결국 도시괴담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심즈의 도시 전설이라는 게 존재했어요. 악취탄으로 인한 죽음, 운석으로 인한 죽음, 마지막은 파리떼의 습격에 의해 죽음. 오늘은 이 4개의 죽음을 주인공인 진소연 씨와 함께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전해볼 죽음은 악취탄으로 인한 죽음입니다. 이 죽음은 특이하게도 고등학생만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 도전해볼 도시전설로 인한 죽음도 조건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악취탄 죽음, 도시전설 죽음 이 두 개를 동시에 진행을 해볼게요. 악취탄으로 죽으려면 장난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오늘은 일요일이라 학교를 안 가기 때문에 오늘 미리 좀 장난 기술을 올려줄게요. 집에서 혼자 장난 기술 올릴 수 있을 만한 거는 뭐 인터넷에서 도배하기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시켜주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가서 하네요. 도배는 하는데 나쁜 말은 쓰지 마. 그냥 도배만 해. 착한 말로 도배할 수도 있잖아. 오늘의 명언, 기분이 안 좋을 때 행복해지는 법. 근데 인터넷 게시판 도배가 무서운 게 사교가 오른다는 점이에요. 도배는 사실 소통이 아니잖아. 그런데도 사교 욕구가 해소가 되는 거야. 인터넷에 이상한 글 쓰고 다니는 애들도 진짜 이런 걸까요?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사실 도배를 하는 거? 여기인가 카퍼델 고등학교. 오늘 내가 악취탄을 터트릴 이곳. 소연이는 학교 오자마자 지금 학교 컴퓨터로 인터넷에 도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런데 외롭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친구도 도배를 하고 있어요. 이 근방에서 악플 남긴 거 조사해서 IP 추적하면은 다 이 학교로 뜨겠는데? <laughs> 예, 지금 선생님한테 막 대든다. 얘가 이 학교 일진인가봐요. 수업종이 울려서 1교시가 시작해버렸고요. 무슨 수업 시간이지? 수학인가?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이래? 벌써 끝났나? 아닌데? 건물에서 대피하기? 왜 나만 대피해? 아니, 좀 뒤늦게 나온다. 얘네들 반응 속도가 느리네. 소방훈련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규칙을 준수하는 학생들은 건물에서 대피해야 합니다. 나를 좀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아, 이거네. 여기 있어요. 악취폭탄 설치하기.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다들 밥을 먹고 있을 거야. 하지만 너는 밥을 먹지 않고 아무의 시선을 받지 않은 이 순간 범행을 저지르는 거지. 수희 아저씨. 우리가 뭔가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갔는데요. 이거 하고 있다고 뭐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 다행이다. 핸드폰 하느라 전혀 관심 없는 것 같아요.
혼났어! 당신은 신뢰하기 쉽지 않아요. 즉 의심스러워요. 좋아요. 오늘 오후 학교에 남으세요. 장난기술을 연마할 시간 얼마든 주겠어요? 아니 아까 못 보고 지나가길래 그냥 괜찮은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들키는 이벤트가 있네요. 아, 너 때문에 그래. 일진남. 나만 있을 때는 그냥 지나가는데 네가 지금 말 거니까 그놈이 무슨 수작질이지 하고 온 거 아니야. 오후에는 수업을 몰래 빠져나오든가 해가지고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저 배가 아파서 그런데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면 안 될까요? 아니 근데 뭐야, 여긴 또 교장 선생님? 악취포탑 어떻게 설치하는 거야? 너무 어렵잖아 난이도가. 다들 퇴근하시네요. 하긴 벌써 6시라. 교장 선생님 퇴근할 때 되니까는 장난치고 있어도 신경도 안 쓰고 가시네. 저 녀석 무빙 좀 사물함 열로 가는 것 같은데? 와, 터졌다! <laughs> 나 다른 걸 여는데 저기 더 있어요! 근데 이런 걸로 죽진 않는데요? 그냥 좀 더러워져서 기분이 안 좋을 뿐? 보니까 쓰레기통에도 악취폭탄이 설치되더라고요. 아까 누가 설치하는 거 봤어. 학교를 다 담그려는 녀석들이 이렇게 많아. 야, 여기 또 연다 오늘. 이게 학교예요, 화장실이에요. 그냥 학교에 똥냄새가 이렇게 가득합니다. 야, 이 녀석 3번 정도 지금 맞은 것 같은데 컨디션이 괜찮은가? 뭐야, 왜 내가 터져? 나 설치하다가 무슨 사고 난 것 같은데 지금? 아, 이건 뭐 근데 죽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난 여기서 사건이 일어날지 몰라서 보고 있지도 않았어. 한번 실패하니까 무들렛도 하나 생기네요. 자신이 악취에 당함. 이게 장난을 쳐서 누구를 암살하는 게 아니고 참교육 당하는 거구나. 온다 온다. 또 터졌다. 소연아! 똥냄새로 죽다니. 이런 죽음은 나도 처음이다 진짜. 소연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자, 이렇게 소연이는 유령이 됐고요. 선생님 저 오늘 유령이 돼서 기분이 안 좋아서 집에 좀 가볼게요. 유령이 됐는데도 내일은 학교를 또 가야 되네. 참나. 죽었으면 학업에서는 좀 자유로워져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일단 죽어있는 상태에서 두 번 죽을 수 없기 때문에 심을 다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줘 소원의 우물! 뇌물 좀 먹여서 살려달라고 바로 빌겠습니다. 그녀가 방금 음사나 우물 바닥으로 던진 시몰레온은 그냥 헛되이 낭비한 것 같군요. 아니 돈 받아 처먹을 땐 언제고. <laughs> 돈 많이 내면 무조건 소원 이뤄주는 거 아니었어? 어젯밤 당신 꿈을 꿨어요. 죽음의 신이 당신을 미행하고 있었어요. 그는 계속 슬래블렛을 내려다보다 당신을 쳐다봤어요. 아무래도 그가 당신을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당신은 위험한 상황이에요. 저기 미안한데 한 발짝 늦지 않았니? 이런 전화를 하기에? 난 이미 유령이잖아. 이걸 어제 말해줬어야 내가 미리 준비를 하지. 미안했어. 너희들한테 똥방구 냄새를 맡게 해서. 근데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심은 여기에 악취폭탄 설치하는 거 내가 봤던 녀석인데. 야, 너도 조심해. 위험하더라 그거. 살려달라고 빌기 두 번째 도전. 오늘 과연 살려줄까요? 오늘까지 먹튀하면 만시몰레온 먹튀인데. 이야, 그래. 양심이 있지. 부활한 진소연이 도전할 두 번째 죽음은 도시전설로 인한 죽음인데요. 이것도 고등학생일 때만 도전이 가능합니다. 안녕 얘들아. 이제 곧 여름방학이라던데 여름엔 역시 무서운 이야기지. 나랑 무서운 이야기 할 사람. 너 무서운 이야기 좋아해?
뭐? 넌 귀신 같은 거 안 무서워한다고? 그럼 내가 준비한 귀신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 이건가? 도시전설 소환하기? 거울로 소환하는 거야? 소연이 얼굴에 여드름은 왜 저렇게 많이 났냐? 거울에 비친 여드름 보고 놀란 거 아니야? 죽음과의 아슬아슬한 조우. 또 명부에 올라갔어요? 둘이서 이상한 짓 하고 있으니까 뒤에 선생님 지금 달려왔어. 너네 뭐하니? 아까 실패했으니까 우리 한번 다시 도전해보자. 반대쪽에서 거울에 보면 뭐가 보이나? 거울이 무슨 청동 거울도 아니고 아무것도 비치는 게 없는데? 거울 안에서 진짜 뭔가 나오는 건가요? 뭐야, 손가락 좀 나오나 싶다가 바로 사라졌는데? 야, 얘들아! 어디가! 수업 좀 올렸다고 지금 사람이 심장마비로 죽어가는데 <laughs> 너네 지금 다 가는 거야? 정말 매정하다. 야, 그래도 수혜 아저씨는 좀 지켜봐 주는데 교장쌤은 무슨 바닥에 휴지 조각 떨어진 거 보는 것 마냥 지나가 버리네. 벌써 두 번째 세상을 떠나게 됐고요. 다시 유령이 되었습니다. 소원의 우물님, 저 또 죽었어요. 살려주세요. 초록색 불빛이 나오는데 왜 안 살아났지? 죽음의 꽃을 줬네. 암브로시아 만들라고. 자, 살아날 날을 기다리며 세 번째 죽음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죽음은 파리떼에 의한 죽음인데 쓰레기가 넘쳐나면 파리떼를 끌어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게 있었다고? 쓰레기를 만들어주려고 여기 음식들을 삭히고 있고요. 근데 음식 말고 이 바닥에 고여있는 쓰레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마침 잘 됐어요. 스피커가 고장이 났습니다. 요거를 수리를 하면은 보통 수리 쓰레기 같은 게 생기거든요. 요것도 주방에 옮겨줘서 같이 동시에 삭혀버리겠습니다. 소원의 우물님, 돈 그만 날먹하시고 15,000 시몰레온 드렸잖아요. 소연은 당분간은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한 번만 더 해줘요, 제발. 지금이라도 요리 스킬을 빨리 올려서 암브로시아를 만드는 연습을 해봐야 되나? 나쁜 소식입니다. 소연이가 고등학교에서 퇴학당했습니다. <laughs> 왜 갑자기 퇴학을 당해요? 지금 학교 보내놨는데. <laughs> 도대체 뭔 짓을 벌였길래 퇴학을 당했죠? 애가 좀 학업에 집중 못할 수도 있지. 두 번이나 죽었는데 어떻게 학업에 집중을 하겠어요? 근데 지금 유령일 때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유령 능력이 하나 있거든요. 혼돈 능력, 사물 소환하기. 이걸 쓰게 되면 랜덤 쓰레기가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사람 되기 전에 집에 아주 간편한 방법으로 쓰레기를 늘릴 수 있겠죠? 똥! 또! 또! 계속해봐. 잘한다, 소연아. 이제 쓰레기 더미가 두 개가 됐으니까 두 배의 속도로 이 공간이 썩어가겠네요. <laughs> 안녕, 소연. 프롬 전에 만나서 조금 놀려고 하는데 너도 올래? 나 퇴학당했어, 이 자식들아. 프롬을 왜 부르는 거야? 와, 이걸 이제야 살려주네. 한 일주일 내내 시도한 것 같아요, 지금. 다음에는 얼마나 돈을 부어야지 살려주려고 이번에 이렇게 돈을 뜯어가나? 소연이가 되살아났고 쓰레기도 역겨울 정도로 썩어가는데 아직 뭐 파리떼에 관한 상호작용은 없거든요. 제가 인터넷 검색 찬스를 좀 썼습니다. 찾아보니까 이렇게 바닥에 쓰레기를 널브러뜨리는 게 아니고 쓰레기통에 넣어야 된대요. 자, 이렇게 쓰레기통이 넘치게 됐죠. 이 상태에서 파리가 생기기를 좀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기다려도 파리가 안 생겨가지고 두 번째 쓰레기통도 삭히는 중이었는데 첫 번째 쓰레기통 파리가 들끓기 시작했고요. 정말 역겨운 상태가 됐는데요. 파리로 죽으려면 놀랍게도 유대감을 키워야 된답니다. 안녕 파리들아, 난 진소연이야. 근데 우리 소연이한테 파리와 친해지는 재능이 있으면 어떡하죠? 화났다. <laughs> 화나 무드를 하나 생겼습니다. 찰싹 때려 물리침. 아, 파리들아 그러지 말고 나랑 친해지자니까. 난 진심이야. 두 번째 습격까지 받았는데 가나요? 아, 뭐야, 확률인가봐. 안타깝게도 라고 해야 될까, 다행히도 라고 해야 될까, 약간 애매한 상황이긴 하지만 진소연 생존. 이게 만약에 복어 독처럼 확률적으로 생기는 죽음이라고 한다면 심을 좀 혹사시켜주고 컨디션 관리를 안 좋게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운동을 좀 시켜줍시다, 밤새. 그래서 굉장히 피곤한 상태에서 파리가 이렇게 톡 하고 쳐도 쓰러질 수 있는 그 정도까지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쓰레기통에서 바로 파리와의 유대감을 키워볼게요. 야, 이제 보니까는 파리와 유대감 키우기에 성공해서 옆에 지금 아이템까지 주고 있네. 잠깐만. 저 수리하고 있었는데 이거 너무 흔한 죽음이에요. 오늘 굳이 나올 필요가 없다고요? 고장난 스피커를 수리하다가 죽고 싶진 않았어요. 너무하시네. 살려주세요. 저 또 죽었어요. 아, 오늘 딱 4번만 죽으려고 했는데, 아니 재수가 없으려니까는 별일이 다 생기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소원의 우물님. 이번에 그래도 빨리 살려주셨네요. 다음에도 부탁드려요. 아직 안 끝났어요. 제가 파리한테 얻어맞아 죽어야 되는데 이렇게 역겨운 광경을 계속 보고 있는 저도 정말 힘듭니다. 드디어 쓰레기통을 5개까지 늘린 끝에 이게 되네요. 소원의 우물에 빌어서 살아난 지 3시간도 안 됐는데 바로 도전해서 또 죽어버리고 말았잖아? 집을 지금 이 꼬라지가 될 때까지 제가 try를 했습니다. 징그러워. 이거 빨리 다 치워버리자. <laughs> 얼마나 보기 힘들었으면 지금 사신도 쓰레기를 치워요. 뭐야, 치우는 거 아니었어? 왜 거기에 내려놔 임마. 와, 심지어 파리떼로 죽어서 지금 주변에 계속 파리들이 윙윙거리면서 쫓아다니는데? 파리 때문에 정말 지긋지긋한 삶이었는데 죽어서도 시달려야 되네. 운석으로 죽기는 심지어 기본 팩에도 있는 죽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한 번도 걸려본 적이 없어요. 이 죽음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는 없긴 한데 아마도 이 망원경을 자주 봐주면 운석이 일정 확률로 떨어지지 않을까요? 지금 소연이가 진짜 불쌍한 게 고등학생으로 나이를 먹어가서 성인이 될 즈음 하면 죽어서 다시 나이가 0살이 되고, 그래서 소연이 친구들은 지금 다 어른심이 됐거든요. 소연이만 아직도 고등학생이야.
학교 다닐 때 친하게 지냈던 피레스 모건이 우울함 특성이 <laughs> 생겼어요. 근데 그거의 원인이 혹시 진소연 씨는 아닐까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고등학교 절친이 맨날 죽었다가 살아났다 죽었다 살아났다 벌써 그걸 4번째 하고 있어요. 얘가 멘탈이 정상일 수가 있겠냐고 그러면. <laughs> 그래서 이런 특성이 붙은 거 아닐까요? 분명히 학생 때는 선량함이랑 외향적임만 있었거든요. 마음이 아프네요. 소연이가 집에서 쓰레기와 사투하는 동안 모건이 계속 찾아와줬거든요. 그래서 뭔가 더 애틋합니다, 이 심이랑. 소원의 우물님, 겨울이 끝나기 전엔 살려주실 거죠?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덕분에 운석에 맞아 죽기 위한 노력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근데 파리한테 죽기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운석은 언제 떨어질라나? 그래도 파리는 쓰레기를 늘려서 확률이라도 늘릴 수 있지. 운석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나? 열심히 하늘을 봐줍니다. 그래도 쓰레기 뒤지던 때에 비하면은 천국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하염없이 이렇게 하늘을 계속 봐주다 보면 뭐 언젠가 떨어지겠죠. 늙어서 할머니 될 때까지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는 거야. 왔다. 이런 소연은 방금 유성이 자신을 향해 곧바로 날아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숨을 곳을 찾아야 합니다. 소연아, 들었어? 유성이 온대. 드디어. 어디서 떨어지는 건데? 하늘에 별밖에 없는데 유성 맞아서 죽으려면 여기 지금 코앞까지 유성이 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와우. 유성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아요. 근데 우리 집은 완전 멀쩡하고 딱 심 한 명한테만 골라서 떨어지네요. 그리고 유성 떨어지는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돌멩이 하나 생겼고요. 영심올레온이고요. 가치는 없다. 운석으로 죽으니까 가슴에서 이렇게 빙글빙글 운석이 도네. 파리떼 때문에 죽은 것보다는 이게 비주얼상으로도 훨씬 낫네요. 자, 오늘 이렇게 심즈의 희귀한 죽음 4가지 체험해봤는데요. 몰랐던 기능들에 도전을 할 수 있어서 아주 재미있는 실험이었습니다. 오늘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본 죽음 말고 또 다른 궁금한 죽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